천장입니다. 다운라이트가 되어 있는 모습이죠. 보시면 걸은 거 다가네. 그리고 예, 천장에 치부된 복스, 이건 나중에 내선공사를 따로 한 거죠. 예, 이렇게 원래는 저기처럼 예, 콘크리트 속에 매입이 돼야 되는 거거든. 그죠? 근데 별도로, 예, 별도로 내선공사를 따로 했다. flexible이다. 이게 원래는 이제 가요전선관 이런 쇠로 해야 되는데 난연성 씨디관으로 했나봐요. 예. 이도 마찬가지다. 이게 원래 상태죠. 이거 소방 같은데 원래죠? 예. 이거는 별도로 설치했다. 분기로 쓰기 위해서 설치했다. 예. 올라와서 작업하려면 힘들겠죠. 점공구 통해서 올라오는데 힘들죠. 이런 이 사이에 이게 서포트 되어 있는 데를 밟으면서, 예, 가야 되겠죠. 가까운 데를 푹 빠지면 좀 추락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사람으로, 운동신경 있는 사람으로. 예, 이걸 분, 이거의 뚜껑을 열어봐야 되겠죠. 열어봐야 회, 회로도를 좀 보겠죠. 그 전까지는 예, 내선공사 하려면 이거, 예, 조금 이 천정 마감재를 탈거하고 하는 것도 나, 나쁘진 않고 점공구로 통해서 할 수 있으면 하긴 하는데 추락의 위험이 있다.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병렬로 전등, 전등, 메인 맞죠? 여기서 이제 스위치도 가고 차단기로 이렇게 가는 겁니다.